폴리갑! 폴리갑! 폴리갑!
아이고, 자,
폴리갑은 들어라! 바벨론의 평화를 깨뜨린 반역죄와 눈에 보이는 바벨론의 신들을 거부하고 보이지 않는 유일신을 주장한 죄로 화형에 처한다.
그래요. 내 두 분의 말씀대로 할 테니 너무 염려 마시고, 자, 여기까지 오셨는데 누추하지만 잠시 안으로 드시지요. <laughs> 우리 서머나를 위해 수고하는 두 분께 내 조촐하지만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자, 괜찮아요. 들어오세요, 어서. <laughs> 자, 이쪽으로들 앉아요.
당신 누구요?
당신 딸인가?
<laughs> 예, 맞습니다. 우리 모두는 왕자님 안에서 한 가족이니까요. 자, 이쪽은 제 믿음의 딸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왕자님의 사랑을 전하러 다니는 아주 귀한 분이시요. 아이고, 어서 앉아요. 응? 자, 잠시 손 좀.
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유, 아이고, 아유, 괜찮습니다. 잠시. 자, 저는 그저 제 선생님께 배운 대로 하는 겁니다. 그분께서 친히 제게 본을 보여주신 대로요. <laughs> 자, 됐습니다. 자, 우리 병사님도.
전 괜찮습니다.
아이고, 괜찮아요. 아이고, 우리 서머나를 위해 얼마나 수고가 많습니까? 이 벌써 손이 다 상했어요. 아이고, 됐습니다.
화려한 맛은 없지만 드시고 나면 속이 든든해질 겁니다. 어서 드세요. 아, 저 두 분이 식사를 하시는 동안 제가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우리 왕자님을 뵙고 와도 괜찮을까요?
그러시죠.
어서 드세요. <laughs> 자,
저기, 할아버지. 근데 아까부터 파라가 보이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분은 늘 우리 곁에 계시니까요. 자, 왕자님, 이 계시의 말씀을 우리 서머나교회에 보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분은 처음이며 마지막, 죽으셨으나 살아계신 분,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아시는 분.
전 당신으로 인해 부요하고 그 고난으로 인해 더 부요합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끝까지 신실하라. 내가 생명의 면류관 주리니 죽는 순간까지 신실하여라. 들어라, 이기는 자여, 포기하지 않는 자여, 너는 둘째 사망의 받지 않으리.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끝까지 신실하라. 내가 생명의 면류관 주리니 죽는 순간까지 신실하여라. 나의 사랑하는 자여.
친애하는 서머나의 시민들이여! 바벨론은 우리에게 아낌없는 물질의 축복과 안전한 삶을 약속했다. 더욱 우리의 충성심을 보여주자! 팍스 바빌로니아!
자, 폴리감, 지금 이 자리에서 바벨론에게 고개를 숙이시지. 바벨론이 주는 평화만 인정하면 당신은 살 수 있지. 그것만이 편하게 아도나이를 믿는 길.
그건 믿는 게 아니야. 진정한 평화는 바벨론이 줄 수 없지. 진정한 평화는 오직 그분의 죽음에 참여할 때 얻을 수 있지.
어차피 눈에 보이지도 않고 나타나지도 않을 신 한 번만 부인해. 편안한 노후를 보장해 주리.
내 86년을 사는 동안 한 번도 나를 거절하지 않으신 그분을 고작 며칠 더 살겠다고 부인하란 말이오. 그럴 수는 없어. 왕자님은 나의 전부이시니 죽는다고 잃을 것은 전혀 없어.
당신 말대로면 우린 믿는 게 아니지. 허나 샤다이는 분명히 세상도 사랑하지. 성공하길 바라지. 그게 샤다이의 뜻.
그럴 수 없어.
선택해야 해.
제발 말해, 제발 말해, 우리를 인정해.
내 전부 잃을 순 없어.
어서 말해, 어서 말해, 우리를 인정해.
유대인이야, 제발 돌이켜야 해.
제발 말해, 제발 말해, 우리를 인정해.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해. 바벨론과 왕자님을 함께 섬길 순 없어.
선택할 필요 없어.
선택해야만 해. 유대인이야, 이제 제발 벨리알의 앞잡이 짓은 그만두고 회개하고 돌이키거라.
입 닥쳐! 안 되겠군. 끌고 와!
팍스 바빌로니아!
에클레시아,
할아버지. 자, 폴리가! 이제 이 두 사람의 운명이 너에게 달렸다. 아도나이와 바벨론을 함께 섬길 수 있다고 한마디만 해. 그럼 모두를 살려주겠다.
난 여지껏 이 죽음을 기다려왔어. 우리 왕자님을 만나게 되는 최고의 순간을. 하지만 이 두 사람은 아직 할 일이 남아있으니 그만 풀어주시오.
네 입으로 말해봐. 너도 저 멍청한 늙은이와 함께 죽고 싶어? 대체 누가 너희에게 이런 죽음을 강요하는 거지? 아도나이 왕자인가? 그가 너희를 위해서 죽었으면 됐지. 너희가 그를 위해 또 죽을 필요는 없잖아!
사랑은 강요해서 되는 게 아니다. 죽음도 마찬가지지. 오직 진정한 사랑만이 죽음을 이길 수 있다. 유대인이야, 네가 이 놀라운 사실을 부디 깨닫기를 바란다.
그 입 닥쳐! 멋들어고 있어 전부 다 불태워버려!
팍! 바빌로니아!
어디 타는 불길 속에서도 그 주둥아리를 나불거릴 수 있는지 한번 두고 보자고.
바람이 거세게 불어서 그 불이 붙지 않습니다.
장난해? 방패를 붙이고 서서 바람을 막아!
팍! 바빌로니아! 저 이러다 모두 죽게 생겼습니다.
유대인이야, 왕자님을 기다리는 자들은 그 사명이 다하기 전까지는 결코 죽지 않는다는 것을 네가 모르는구나.
풀어줘!
에클레시아, 어서 버가모로 가서 안디바 형제님을 격려해 주셔야만 합니다.
할아버지!
바람이 멈췄습니다.
불
사랑하는 서머나의 시민들이여, 나를 태우는 이 불은 곧 꺼지겠지만 왕자님을 끝까지 믿지 않는 자들이 가게 될 그 지옥 불길은 영원히 더 거세게 타오른다는 사실을 부디 잊지 마십시오. 이 순간 날 귀히 여기사 그 순교자들의 반열에 세우시고 주님의 잔에 참여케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죽임당하신 어린 양의 피로 씻으사 주님의 길을 따르게 하소서. 이 죄인 향기로운 번제로 받아주소서. 허락하소서. 왕자님.